여러분이 몰랐던 시크릿 피플들의 숨겨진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칠 년째 행방이 묘연했던 배우 이수나의 근황이 밝혀지며 큰 충격을 안기고 있습니다. 대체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전원일기를 시청한 세대에겐 부녀회장 역할로, 젊은 세대에겐 안녕 프란체스카 핑크레이디, 거침없이 하이킥 개성댁 역할로 유명세를 떨친 이수나가 돌연 칠 년째 자취를 감추며 많은 이들의 걱정을 산 가운데 최근 그녀가 수년째 뇌사에 빠져 투병 중이라는 안타까운 근황이 전해졌습니다. 수년째 동료들이 아무리 수소문을 해도 연락이 닿지 않았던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던 것. 최근 방송된 티비엔 스토리 회장님네 사람들에서 김수미는 종기 엄마 소식은 아냐라고 이수나를 언급하며 몇 년째 뇌사 상태로 누워있다라는 충격적인 소식을 알렸습니다. 이를 들은 김혜자는 씩씩한 사람이었는데라며 안타까움을 드러냈고, 이수나와 같은 동네 주민이었던 이계인은 나와 맥주 한잔하며 이런저런 얘기하고 헤어졌는데 이틀인가 있다가 병원에 갔다고 하더라. 피곤해서 쓰러졌겠지 했는데 그냥 쓰러진 게 이렇게 된 거다라고 전했습니다. 이 말에 김수미는 집에서 쓰러졌는데 발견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다더라라며 안타까워했고, 김혜자는 사람 일은 모른다고 속상해했습니다. 사실 앞서 이수나는 이천십육 년 오월 사일 뇌출혈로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일찍이 건강 프로그램에서도 혈액순환 문제를 지적받은 바 있었는데 결국 고혈압 등으로 인해 여러 가지 약을 복용했던 터라 혈압이 문제가 되면서 의식불명으로 중태에 빠졌죠. 당시 이수나 별세 뉴스가 뜰 정도로 상황이 심각했지만 다행히 의식을 되찾았다고 전해졌는데요. 하지만 건강이 완전히 회복되지 못했고 당시 병원의 동료 선후배들이 다 찾아갔지만 아무리 연락을 해도 연락이 닿지 않는 등 그 누구도 그녀의 소식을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녀를 아끼던 동갑내기 친구이자 동료였던 김용건 또한
우리도 회장님네 사람들 하면서 종기 엄마 얘기가 많이 나온다. 개인적으로 궁금해한다. 부녀회장이고 드라마에서도 상당히 활동적으로 일하지 않았냐. 그러니 궁금한 거다. 종기 엄마가 어떻게 됐냐. 부녀회장은 왜 안 보이냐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다. 나도 확실하게 답은 못하고 건강이 안 좋아 요양생활 하고 있다. 이 정도로 얘기하는데 모르지 않냐.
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너무나 안타까워요. 참 유쾌하고 활동적인 배우였는데 똑똑한 이미지가 참 좋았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건강한 모습 딱 한 번이라도 보고 싶네요.
의식이라도 되찾았으면 좋겠네요. 보고 싶은 사람들 얼굴 한번 보고 가시게.
기적처럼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법학과 출신 배우 이수나 참 멋진 배우였는데 안타깝고 슬프네요.
종기 엄마, 제발 꼭 일어나시길 바래요.
언젠가 돌연 사라진 너무나도 안타까운 배우 이수나의 충격적인 근황. 어딘가에 살아있다면 꼭 한번 만나보고 싶네요. 하루빨리 쾌차하시길 바라고 또 바라겠습니다. 이상 시크릿 피플이었습니다.